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자, 지금 그 병풍도에서 대기점도로 넘어가는 그 노두길이 되겠습니다.
Sevivon to play with and latkes while we are playing, the candles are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지금은 물이 빠져 있는 상태고, 한 12시쯤, 그때쯤 되면 물이 찬다고 그럽니다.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그래서 우리 일행들은 12시 전에 여기를 이제 통과를 이렇게 해야 되는 약간 시간적으로 압박을 받는 그런 자전거 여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Sevivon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 are playing, the candles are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자, 여기는 그 베드로의 집이 되겠습니다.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Hey!
자, 이건 두 번째 들어온 그 안드레아의 집입니다. 그 안드레아의 집은 그 병풍도에서 이 대기점도로 오면서 첫 번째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 건너편에 보이는 저 섬이 병풍도가 되겠습니다. 십자가가 도자기로 되어 있네요. 지금 힘든 그런 상황이 빨리 해결되기를 기원합니다.
예쁘네요. 천장이. 안드레의 집 지키는 고양이가 있네요. 이거 참. 자, 여기는 그 세 번째 집, 야고보의 집이 되겠습니다. 조금 그리움의 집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붙여놨네요. 비천상인가요? 그게 딱 그림이 살짝 좀 익숙한 그림이 있고요. 관장자석. 아, 예쁜 보라색이네요. 아, 여기는 앞에 염소인가요? 양인가 염소인가? 아, 여기도 지붕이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네요. 자, 이 필립의 집입니다. 여기는.
이 필립의 집이 조망이 좋으네요. 여기는 필립의 집 그 내부가 되겠습니다. 아, 바르틀로메오 집은 이렇게 물이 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된 거지, 이렇게 물에 있어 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일단 줌으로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어쨌든 화려한 느낌이 듭니다. 아, 이게 이 길이 생기면서 호수같이 이렇게 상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대기점도 선착장이 멀리 보이네요. 네, 여기는 그 일곱 번째 그 토마스의 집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도 조망이 좋으네요. 자, 이 실내에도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긴 그 마테오의 집입니다. 그 인도 이게 느낌이 나는, 예, 그런 또 조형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리고 저희 뭐 게스트하우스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기 촛불이 위에 있구나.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바로 이렇게 문을 열면, 자, 여기는 그 작은 야고보의 집이라고 그럽니다.
여기도 배 모양 그런 건데. 살짝. 여기는 내부가 다른 데랑 많이 달라.
이게 물받이를 아주 재밌게,
네, 아주. 그러니까 이게 문이
이런 거는 참고로 해놔야 돼. <laughs> 그래서 못 봤는데 해피님 thank you. <laughs>
그래서 이게 지금 건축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물고기 오잖아.
물고기 같이 딱 생겼네.
그러니까
전체 모양도. 그지?
이런 나무도 구하기가.
자, 여기는 그 10번째로 도착한 유다 타데오의 집이라고 그럽니다. 무슨 만화 영화 주인공이 나올 것 같은, 예, 그런 모양의 집이네요.
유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소악도.
유다 타데오의 집도 이렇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한 바퀴 빙 둘러볼게요. 아, 이거 귀엽네요. 아, 여긴 시몬의 집입니다. 아, 유일하게 이게 탁. 아, 저기 뭐 귀여운 게 있네요.
근데 건물도 괜찮은데 그냥 교회처럼. 저 신자들 그냥 교회로.
자, 유다의 집은 지금 물이 이렇게 가로 막고 있습니다. 방해가 돼서 방해가 된다 그럴까, 그래서 못 가고 멀리서 이렇게 물 건너 보고 있습니다. 또 나름 멋있네요. 이렇게 물 건너서 이렇게 보는 집이라. 유다의 집은 이렇게 보는 걸로 만족하고, 뭐 섬티아고라고 하네, 이 순례자의 길을 여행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